그리고 이제 우리 휴닝이, 아, 범규 형, 저는 형이 멤버들 중에서 가장 저를 걱정해주고 신경 써주는 것 같아요. 그럴 때마다 고마워요. 아, 좋습니다.
짜잔, 귀 뚫었어요.
혜연아.
근데 여러분들
사이다, 너 사이다지?
네.
귀찌입니다. 귀찌지롱.
일단 하나 먹어보래. 근데 멤버들도 많이 먹어야 되니까.
이 귀찌가 생각보다 끼기가 힘들어.
아니요, 저희 셋, <clears throat> 저랑 범규 형 먹는 거보다 형이 더 아마 많이.
내가 해줄까? 누가 아파?
네, 남기는 것도 좋진 않은데.
너 귀가
네. 아니, 형은 할 수 있어요.
나 할 수 있어?
아니 되게 말랑거린다.
걱정인 거지.
됐다.
네, 됐죠?
완벽해요. 좋네요.
딸기 하나만 찍어주세요.
딸기?
한 먹어.
이거?
네. 마카로. 역시 딸기지. 난 딸기만한 과일이 없는 것 같아.
과일 먹어. 과일은 수분이 많아서 괜찮아. 왜 휴닝카이가 범규보다 나이가 많아 보이냐고요?
죄송합니다. <laughs>
내가 더 많아 보이지 않아? 딱 봐도.
제가 얼굴이 많이
뭐래? 이렇게 들면 얘 진짜 예뻐요. 아, 너 많이 덥구나.
땀이 많이 나가지고.
에어컨 켤까요?
감사합니다.
여기 에어컨이 또 좋거든요. 근데 다 우리 팀 멤버들 다 이목구비가 너무 예뻐서.
맞아.
근데 저는 멤버들한테 모두 고맙기도 했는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저는 그 토마토 씬 할 때 <laughs> 범규 형한테 너무 고마웠어요.
야, 설마 그게 고마운 거야?
네, 그때 진짜 너무 고마웠었어요.
진짜 휴닝카이답다. 귀엽다.
뭐라고 해야 되지?
네.
그때 되게 뭔가 축축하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지 하면서 되게 걱정이 많았는데 안 그래도 범규 형이 되게 토마토를 무서워하고 막 그러는데 되게 자신 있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습 보고 반했습니다. 아, 범규 형 너무 진짜 멋있더라고요.
야, 저건 진짜 고마웠던 거야. <laughs> 이 얘기를 하는 진짜 고마웠던 거야.
네, 진짜 두 번 얘기할 정도로 너무 고마웠었어요.
진짜 고마웠던 거야.
휴닝이가 그날 계속 저한테 고맙다고 말했었어요. 그래서 저도 오히려 더 고마워지고 뭔가 그때 휴닝이랑 저랑 좀 마지막 촬영이어서 좀 되게 힘들었었거든요.
맞아, 늦게 나왔잖아요.
근데 되게 저도 더 힘든 씬을 하게 됐는데도 뭔가 마음 따뜻해지고 또 되게 기분 좋게 촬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휴닝카이 우리 천사 항상 행복판?
야, 읽어줄까?
네.
너가 마킹 나 읽어줄게. 이거 자, 이분은 저 요즘 좀 처져 있을 때가 많았는데 좀 그나마 그래도 저를 웃게 만들어준 사람? 난 별로 안 웃고 싶은데 이 사람만 보면 그냥 이상하게 웃음이 나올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자존심이 되게 깎이면서 웃었고요.
뭔지 알아요, 뭔지 알아요.
<laughs> 아, 진짜 오늘은 좀 안 웃고 싶은데. <laughs> 뭔지 알죠? 이 선물은 일단은 휴닝카이고요.
진짜요?
그리고 제가 이 선물을 고를 때 엄청 고심을 많이 했어요.
저 처음에 거짓말인 줄 알았어요. 에이, 무슨 소리야 하다가 네. 이렇게 찾아보니까 뭐야? 진짜네 하면서 저 이렇게 봤거든요. 네네. 네, 정말 진짜네 하면서 저 이렇게 봤거든요. 네네. 네, 정말로 놀랐습니다, 진짜.
저는 이제 당연히 모아분들을 데리고 가야죠.
뭐야? 왜 저래? <laughs> 뭐야?
아이고 저는
안녕. 뭐야? 너 뭐야?
내 마음을 받아줘. <laughs> 선물이야. 꽃이야, 꽃.
꽃, 휴지로 꽃 이렇게 말아서 왔는데 우리 휴닝카이가. 우리 휴닝이 마음이에요.
근데 이거 누가 만든 거야? 아이고 아이고 무거워. 네.
앞이 안 보여요.
앞이 안 보여요? 우리 모아분들하고 눈은 보고 인사를 해야지. 아니 눈만, 아니 눈만, 아니 눈만, 눈만. <laughs> 알았어, 가. 모아분들한테 여기 카메라 있거든. 여기 모아분들한테 하트. 아이 귀여워. <laughs> 아.
갱.
깜짝 놀랐네.
그러니까 뭐야, 도대체 뭐야 했어.
<laughs> 귀엽네.
I chose 휴닝카이 because I saw him giving Beomgyu a rose to congratulate him on his coming of age.
아, 성년의 날 때.
그럼 혹시 멤버분들은 주로 피자를 시킬 때 어떤 종류로 많이 시켜 드시는 편이세요?
기본적으로는 고구마 피자 시키지 않아요?
고구마랑 불고기.
불고기는 기본으로.
오케이, 오케이. 와.
드셔보시지요.
와, 나 소스 먹을래. 여기 포크 안 되고 이해봐. 어때요? 어때요?
최근에 기분 좋은 소식.
칭찬받았다.
아, 저희 그 팬라이브 이틀 날이 이제 일본 쪽에 송출이 되는 그런 팬라이브였는데
그거 끝나고 휴닝이랑 저가 칭찬을 되게 많이 받았습니다.
요.
되게 일본어 되게 잘했다고.
요. 요.
기본이지.
시간 드릴게요. 준비 시.
어두절미.
어두일미.
거두절미 아니야? 섞었나봐요. 웃지마!
모아분들은 몰라.
하트 한번 보여줘. 크게 크게.
좋아. 또 이따 봐.
네, 모자 잘 어울리네요.
그럼 내가 썼잖아.
대학 생활을 하고 있다면 어떤 동아리에 가입하고 싶은지.
동아리 그냥 밴드 동아리 들어가지 않았을까? <laughs> 저랑 가장 어울리는 것 같고 그런 동아리.
아, 동아리?
형 저랑 같은 밴드 동아리 들어갈래요?
나?
<laughs> 좀 아마 드럼을 맡고 있을 거예요.
거기 가면 너가 있냐? 아, 그럼 저도 밴드 동아리 할게요. 저는 가서 기타 치겠습니다.
제가 뒤에서 드럼이요 지금.
기타.
아, 웃겨.
그렇죠. 감이 잡힌 거죠.
좀 징그러운데요?
야, 왜 호러물이 됐지?
<laughs> 야, 무서워!
아니야, 뒤에서 범경이.
진짜로?
아니야, 휴닝 형이 한번 살려볼게.
그래.
Yo, yes, you can do it, man! 네 세상을 한번 마음껏 펼쳐봐.
괜찮아.
와우. 보자, 보자, 보자.
To 휴닝카이, 우리 찐 막내 휴닝아, 범규 형이야.
어이씨, 내 이름 쓰면 안 되는데.
범규 형이야. 휴닝아, 범규 형이야.
아, 이거 제자리 가야겠다.
사실 형은 너도 나처럼 겉으로는 밝고 내면은 외롭고 우울한 사람일까봐 조금 걱정돼. 뭐 휴닝이가 아니라면 다행이고, 그래도 휴닝이 곁에 많은 사람들이 있으니 힘든 일 있으면 꼭 말해줘.
아, 부끄러워.
꼭 말하기.
아, 이름 듣지 말걸.
항상 아끼고 사랑해.
아,
감사합니다.